오늘은 레위기 14장 33절부터 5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나병 환자 정결 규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그 집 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흙으로 집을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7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14장의 전반부는 환자의 몸에 생긴 나병이 정결하게 되는 규례였다면 14장 후반부는 집에 발생한 나병의 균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말씀합니다. 제사장이 진찰하는 것은 사람을 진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사람은 가정과 사회로부터 격리시키지만 집은 40절 색점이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41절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고 42절 다른 흙으로 바르게 합니다. 45절 악성 나병균으로 확정되면 집은 헐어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48절 그 집에서 나병균이 없어지고 치료가 되었다면 49절부터는 나병 환자를 정결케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새를 흐르는 물 위에서 잡고 새의 피와 물을 찍어 7번 뿌립니다. 53절 살아있는 새는 놓아주어서 그 집이 완전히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54절부터는 이 나병 환자 규례 피부병에 관한 마지막 최종 결론 부분입니다. 54절부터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13장은 나병이 발견한 환자를 진찰하고 확진하는 규례였고 14장은 나병이 나은 사람을 최종 나았다고 확진하는 규례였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시기에 유명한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욥입니다. 욥은 온몸에 종기가 돋고 여기 종기라는 단어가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나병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온몸에 나병이 돋았던 것이죠. 온몸에 나병이 돋은 욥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온몸에 나병이 돋자 아내도 떠나고 사람들도 떠나고 재물도 떠나고 모든 것이 떠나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러나 욥이 잊지 않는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욥기 1장 21절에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몸부림쳤던 욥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욥기 42장 10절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이 받은 갑절의 은혜가 신앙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최선의 선물을 주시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건강하든지 연약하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인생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가는 환경에도 늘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건강과 평안을 누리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는 최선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욥이 모든 것이 자신을 떠나는 고통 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끝까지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